삼성전자 김치플러스 삼이팔엘 스탠드형 쓰리도어 냉장고는 김치 보관의 혁신을 가져옵니다. 깊고 알맞은 발효 컨트롤로 김치의 본연의 맛을 오래 유지하며 초정밀 온도 제어로 신선한 식재료를 보장합니다.
Artlist dot i o.
쓰리도어 설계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고 다양한 맞춤 보관 모드로 필요에 따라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주방 분위기를 한층 높여줍니다. 사용자들은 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과 아주 만족스러운 디자인에 감탄하며 가족과 지인에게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냉장고로 식재료를 더 건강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